무슨 일이냐면요. 랄치가 자기가 표가 생겼다고 요아소비 콘서트를 같이 보러 가자는 거예요. 그래서 헐, 나 요아소비 콘서트 가고 싶어. 같이 가자. 이래가지고 이미 날짜까지 확정 다 하고 몇 시까지 어디서 만나자. 그래 좋아 땅땅땅을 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옵니다. 띠리리리리 뒷고 전화가 오는 거야. 그래서 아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이렇게 전화를 받았어. 랄치가 제천 제천아, 내가 그날 합방이 있는 걸 모르고 코랄단이 준 소중한 표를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게 그렇게 돼버렸어. 이러는 거야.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. 그래서 내가 랄치 랄치야 그게 무슨 소리니? <laughs> 랄치 랄치야. 그래서 혹시 괜찮으면 내가 표를 줄 테니까 같이 갈 친구를 찾아보지 않을래? 이래가지고 다른 친구랑 같이 가기로 했답니다. 그래서 결국 코랄단이 준 티켓을 임재천이 <laughs> 임재천의 친구와 함께 쓰게 되었다는. 아, 코랄단은 모라라라는 저 친구의 이제 그 팬 닉이거든요. 예, 제가 가게 되었다는 사실. 예, 그렇게 됐습니다. 코랄단 나 미안하다. 내가 대신 가게 되었다.